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507주년을 맞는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교회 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란 말은 영어로 Reformation이라고 합니다. 뜻밖에도 낯설게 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자분들에겐 굉장히 일상적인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긴 치마가 거추장스러워서 짧게 자를 때 Reformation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은 청바지를 뜯어서 가방을 만들어 갖고 다니는 것도 봤습니다. 역시 Reformation입니다. 올 초에 우리 교회의 화두 중에 하나는 성경 Reformation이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아주 멋진 명품 성경을 갖게 되었는데, 이렇듯 Reformation은 우리의 삶과 참 가까운 단어입니다. 그런데 사전을 찾아보면 Reformation에 있어서 제일 먼저 언급되는 해석이 종교개혁입니다. 즉, 우리의 삶과 가장 밀접하면서도 어쩌면 가장 동떨어져 있는 단어가 Reformation, 다시 말해 종교개혁이라는 거죠. 정말 필요한 곳에 제대로 쓰여져야 하는 단어가 그 의미를 상실해버리고 엉뚱한 곳에서 쓰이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오늘날 교회의 현주소를 상징한다고 봅니다. 즉, 늘 개혁을 외치긴 하지만 도무지 하나도 개혁이 되지 않는 그런 우리의 아픈 현실인 겁니다. 그러면 왜 개혁이 이렇게도 어려운 것일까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보면 개혁이 쉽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현재의 제도와 시스템으로부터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저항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새로운 질서가 가져다 줄 혜택이 당장은 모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혁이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 개혁해야 한다고 다들 말은 하지만 정작 개혁에 참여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겁니다. 그냥 익숙함에 길들여 사는 게 편한 거죠.
저희 딸이 다니는 초등학교에서 올 가을에 독서의 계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책을 읽는 것을 장려하기 위해서 한 달 동안 마련한 행사인데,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다가 반납하면 스티커를 붙여주고 아마 스티커가 많을수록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 커지는 시스템일 겁니다. 며칠 전에 초등학교 1학년인 제 딸도 책을 빌렸는데 다음날 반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을 다 읽었니? 하고 물었더니 안 읽었어요 하고 당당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안 읽었니? 하고 물었더니 안 읽어도 괜찮아요 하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책을 빌려가면 당연히 책을 읽겠지 하는 전제로 행사를 기획했는데 책을 빌렸다가 반납하기만 하면 스티커를 붙여주는데 굳이 내가 읽을 필요가 있을까? 하고 아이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비견한 예지만 여기서부터 개혁이 어그러지는 거죠. 취지는 좋았지만 뜻밖의 저항에 부딪히는 겁니다. 사실 한국교회의 성장기는 변곡점을 지나 하향 곡선에 접어들었습니다. 소위 쇠퇴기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성장기에 이를 수 있는 동력이 필요한데 과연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오늘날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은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의 약 절반은 교회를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를 조사해 봤더니 크게 6가지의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첫째, 역시 목회자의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목회자의 비윤리성과 도덕성의 부재입니다. 특히나 성도들은 목회자가 예수님을 닮은 섬김의 종이기를 기대하지만 정작 목회자는 권위적이고 독선적인 제사장과 같은 모습으로 교인들 위에 군림하기를 즐겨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낮은 자의 표상이었고 밑바닥 인생들의 벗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지금 예수님이 가셨던 길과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둘째로 교인들의 문제입니다. 오늘날 교인들은 교회를 자기 만족을 위한 종교적 장소로 소비하지 사랑과 희생과 인내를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과는 거리가 먼 위선적 종교인들로 넘쳐난다는 거죠.
셋째, 설교는 그저 설교를 위한 설교, 소비되는 설교, 현장을 떠난 말의 향연일 뿐이라는 겁니다. 즉, 말은 그럴싸하면서도 인격은 뒷받침되지 못하고 성도들의 삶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설교, 심지어 때로는 교인들을 겁박하고 전혀 맥락 없는 무가치한 설교가 넘쳐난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설교를 듣는 교인들이 전혀 변화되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넷째, 전도는 교회의 성장을 위한 수단에 지나지 않더라는 거죠. 여러분, 전도는 영혼을 구원하는 가장 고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한 영혼이 변화되고 달라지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교회 성장을 위한 도구로 전도를 희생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내면의 변화와 새로운 삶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그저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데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섯째, 교회가 영적 세계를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결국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 세계를 경험하고 천국을 가고 싶어서인데, 오늘날 교회는 오히려 프로그램과 방법론에 집중하면서 교회를 세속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과 방법들을 도입하여 시스템화된 교회는 기능적으로는 잘 굴러가는 곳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영적 세계라는 교회의 본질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섯째, 이기주의와 배타성입니다. 타인을 향한 배려도 없고 공동체를 위한 희생도 없이 그저 노골적인 이기주의 집단이 되어서 몽니나 부리면서 공공의 안녕에 위해를 끼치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 볼 때에 오늘날 종교개혁이 다시금 일어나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종교개혁이 일어나려면 먼저 내 안에서 개혁이 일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변화되면 그 사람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놀라운 힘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은 과거 2000년 세계 역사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사건도 따지고 보면 마틴 루터라는 한 사람에 의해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한 사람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로마서 5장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즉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는데 결국 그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로마서 5장 15절을 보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죄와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인하여 죄가 극복되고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9절은 결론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믿음이 있는 한 사람의 순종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 하나 변한다고 세상이 달라질까 하는 어리석은 물음을 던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장담하건대 나 한 사람이 변하면 반드시 세상은 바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내가 변하면 세상은 변합니다. 내가 변하면 세상은 변합니다. 네. 내가 변하면 반드시 세상은 변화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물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으로 저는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Reformation을 다시 꺼내려고 합니다. 영어로 re는 다시라는 뜻이고 포메이션은 대형, 형성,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Reformation은 다시 형성한다, 다시 그 자리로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본래의 자리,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 개혁의 핵심인 거죠.
실질적으로 종교개혁의 취지가 그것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그 순수했던 신앙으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죠. 우리도 첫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교회를 담임한 지가 이제 꼭 20년째에 접어들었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강산이 두 번이나 바뀔 시간을 저와 같이 지낸 겁니다. 그 사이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제 머리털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흰머리도 듬성듬성 생겼습니다. 건축하던 해 유난히 뜨거웠던 햇볕에 새카만 기미도 많이 생겼습니다. 이제 노안이 와서 의사는 저에게 돋보기를 추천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외형적인 변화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마음이 얼마나 달라졌는가를 묻고 싶은 겁니다. 20년 전에 보았던 제 마음이 20년 후가 지난 지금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나름 간직하고 싶어 했던 첫사랑 그 모습이 얼마나 잃지 않고 잘 유지되고 있는지를 묻고 싶은 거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20년 전에 보았던 여러분을 지금 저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또 20년 전에 보았던 여러분을 지금 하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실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변함이 긍정적인 변함이었는지 아니면 부정적인 변함이었는지 서로 생각은 다를 수 있겠지만 적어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는 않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의 기쁨을 되찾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했을 때의 감격을 상기해야 됩니다. 방언을 받고 예언을 받고 온갖 은사의 주인공이 되었을 때의 그 경탄을 다시 끄집어내야 합니다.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아서 어찌할 수 없을 만큼 설레었던 그 가슴 뜀이 되살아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변화가 이 교회를 살리고 이 사회와 나라를 살리는 가장 큰 동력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가 2013년도에 성전 건축을 하고 처음으로 이 예배당에서 예배 드릴 때 했던 설교의 본문입니다. 당시 제 설교의 서문은 이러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 무슨 설교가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앞에 펼쳐진 성전의 모습이 제 설교요, 제 간증이며 우리 모두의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성전 건축에 대한 꿈은 제가 처음 이곳에 올 때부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한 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결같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구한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우리의 소원에 대한 실상과 증거를 분명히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 키우던 외양간을 개조해서 교회를 삼아 눈이 오면 지붕이 무너지진 않을까? 비가 오면 전기가 누전되진 않을까? 하루만 그 움막에서 가슴치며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이 비로소 이루어졌을 때의 그 황홀함은 시간을 두고 아무리 곱씹어봐도 늘 달콤하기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첫사랑의 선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기억이 누군가에겐 빛바랜 사진처럼 퇴색해져 갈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아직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도 아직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그 자리를 향한 열망으로 충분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개혁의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개혁의 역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개혁의 주체가 되셨던 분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개혁은 어쩌면 모든 시대, 모든 사람을 향한 사명일지도 모릅니다. 역사를 보면 항상 개혁은 외롭고 쓸쓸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한 것처럼 기득권의 극렬한 저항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기득권은 이미 세상에 도취되어 편만함을 누리는 우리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도저히 이길 승산이 없는 싸움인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개혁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모쪼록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